왕이 없으면 나라가 혼란스러울까? 아테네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고 생각했어. 그들은 스스로 다스리는 법을 만들었지.
일 폴리스의 등장과 구조. 기원전 팔 세기경 그리스 지역에는 수백 개의 독립된 도시국가, 즉 폴리스가 등장해. 이 폴리스는 작은 규모의 국가로 자신들만의 법과 군대, 신전과 시장을 갖춘 독립된 공동체였어. 폴리스의 중심에는 두 가지 공간이 있었어. 첫째, 높은 언덕 위에 신전과 방어 거점인 아크로폴리스. 둘째, 시민들이 모여 토론하고 상거래를 하던 아고라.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의 큰 국가 시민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폴리스의 시민으로 생각했고, 올림픽과 같은 공동 행사를 통해 소속감과 유대감을 키웠어. 이 아테네의 민주정치 발전. 처음에는 귀족들이 권력을 독점했지만 시민들의 정치 참여 요구가 높아지며 점차 민주정치가 시작돼. 대표적인 제도가 도편 추방제. 권력을 남용한 사람을 시민투표로 추방할 수 있었지. 아테네의 민주정치는 직접 민주정이었어. 시민들이 모여 토론하고 직접 법안을 만들거나 결정했어. 공직자도 추첨으로 뽑았고 재판에도 시민들이 참여했지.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었던 건 아니야. 여성, 외국인, 노예는 정치 참여에서 제외되었어. 정치 참여는 성인 남성 시민에게만 주어진 권리였지. 삼 폴리스의 쇠퇴. 아테네가 주도했던 델로스 동맹은 페르시아 전쟁 이후 점차 힘을 잃게 돼. 그리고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충돌하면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벌어졌고 결국 스파르타의 승리로 아테네 중심의 폴리스 체계는 약화됐어. 이로써 폴리스 중심의 시대는 점차 쇠퇴하게 돼. 사. 그리스 문화의 특징. 그리스 문화는 인간 중심이야. 신을 묘사할 때도 인간처럼, 그리고 조각과 신전도 인간의 비례와 조화를 중시했지. 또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를 중시했어. 철학자들은 인간, 자연, 사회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했어. 이 시기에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자들이 활동했고 수학, 과학, 의학, 역사, 연극 등 다양한 학문과 예술이 발전했지. 정리하자면 아테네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 민주정치를 처음 구현한 도시. 그리스는 신이 아닌 사람을 중심에 두고 문화를 꽃피운 문명의 출발점이야. 퀴즈! 아테네 민주정치의 대표적인 시민 참여 제도는 무엇일까? 직접 민주정에서는 누가 직접 정치에 참여했을까? 아크로폴리스와 아고라는 각각 어떤 공간일까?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결과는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 그리스 문화가 중요하게 여긴 중심 가치는 무엇이었을까? 다 맞췄으면 다음 쇼츠.